오늘은 우리 식구 뭉티기 먹는 날. 샤샤가 뭉티기를 너무너무 잘 먹어요. 대구에서는 생고기를 뭉티기라고 말해요. 신선해요. 어샤.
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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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 뭉티기 뭉티기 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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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티기.
아이고 우리 샤샤 잘 먹네.
아이고 잘 먹네.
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
아주 너무 잘 먹는다.
아이고 잘 먹네.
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가 보네.
그렇네. 이거 싱싱하니까 이거 뭐 바로 오늘 뭐, 응? 바로 이만 아닙니까? 다 먹었어. 아빠 더 주세요 하는 거야? 아빠 더 주세요. 아빠 더 주세요. 하나만 더 주세요. 여기다가 하나만 더 주세요. 가보자. 아빠, 아빠 하나만 더 주세요. 여기다가 하나만 더 주세요.
네.
그래. 아빠 뽀뽀 한번 하고 하나만 더 주세요. 그래. 그랬어.
뽀뽀 한번 해주고 그러면.
응. 어우, 그랬어. 자, 빨리 와. 자. 자, 앉아. 엄마 줄게. 우와, 신난다. 우리 샤샤 그렇게 맛있어. 응? 자. 그샤, 그샤, 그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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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우, 우리 샤샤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? 응, 응. 오, 오, 오. 응, 응.
예!
우와, 다 먹었다! 샤샤! 다 먹었어요! 박수!
Yum yum good.
오, 오늘 완전히 우리 샤샤 뭉티기 너무 잘 먹는다. 최고. 와, 우리 샤샤 너무 잘 먹네. 샤샤야, 엄마가 또 다음에 뭉티기 또 사줄게. 사랑해, 우리 샤샤.